지구상에는 수많은 패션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현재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가 있고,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꾸준하게 선택받고 있는 브랜드도 있으며, 찬란한 황금기를 보내고 저물어버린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랫동안 잊혀졌다가 다시 반등하고 있는 브랜드도 있는데요. 패션과 브랜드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패읽남. 오늘의 주제는 20여 년의 공백기를 깨고 다시 돌아온 브랜드입니다. 소리소문 없이 나타나서 조용하지만 빠른 속도로 인기를 얻으며 자신만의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 브랜드, 오트리입니다. 오트리는 많은 분들에게 생소할 수 있지만 신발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요즘 자주 접하게 되는 브랜드일 겁니다. 지난 수년간 신발 시장에서 절대 강자는 단연코 나이키인데요. 특히나 선풍적인 조던 1과 덩크의 인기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대세 아이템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한 가지는 유행이니까 나도 접해봐야겠다 이고요. 다른 한 가지는 남들 다 하니까 나는 안 해 입니다. 오트리는 조던 1과 덩크의 유행에 반발하고 새로운 것을 찾는 사람들 사이에서 빠르게 입지를 확보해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직은 많은 분들에게 생소한 이 브랜드는 1982년 짐 오트리가 텍사스 댈러스주에서 설립한 브랜드라고 소개하는 곳이 많지만, 사실은 1961년 오트리 러버 컴퍼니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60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신발 전문 브랜드입니다. 초창기에는 발이 편안한 러닝화를 주력 상품으로 내세웠는데요. 당시에 발매한 와일드캣, 콩코드, 제트 등의 모델은 러닝화로서의 기능에 초점을 맞춰 제작됐습니다. 편안한 착화감과 충격 흡수를 위한 cushioning 기능, 통풍성 등을 내세우며 디자인보다는 기능을 강조하며 입지를 다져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1985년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미국의 성조기가 들어간 로고를 새긴 메달리스트라는 모델을 발표한데요. 이 신발이 바로 현재 오트리에서 가장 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대표작입니다. 발매 당시 미국에서는 에어로빅을 비롯한 피트니스 열풍이 불었는데, 이 분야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리복의 에어로비카는 엄청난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 브랜드에서 리복의 신발과 유사한 디자인의 신발들을 내놓기 시작하는데요. 오트리도 그중 하나로 리복의 에어로비카와 유사한 디자인의 신발들을 연달아 선보였고, 이 중 테니스화로 발매한 메달리스트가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으며 첫 번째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 전성기는 그리 길지 않았는데요. 오트리를 이끌던 짐 오트리가 1991년 사망한 뒤로 신제품 개발이 이뤄지지 않았고, 이렇다 할 판매 실적을 올리지 못하면서 결국 2000년대 초반에 파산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듯했던 오트리는 20여 년의 시간이 지난 2019년 새로운 부활을 이뤄냅니다. 오트리의 빈티지하면서 클래식한 디자인에 주목한 두 명의 프랑스인 사업가들이 유럽 시장을 타깃으로 삼아 오트리를 다시 론칭한 것인데요. 2021년 이탈리아의 한 기업이 오트리의 지분을 대부분 인수하면서 미국에서 시작해 프랑스에서 부활하고 현재는 이탈리아 브랜드가 된 독특한 이력의 브랜드 오트리. 다시 선보인 오트리는 유럽의 패션 피플들 사이에서 특유의 디자인으로 주목받기 시작했고, 해외 브랜드를 소개하는 국내 여러 편집숍에서 오트리를 수입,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국내에서도 빠르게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인기를 방증하듯이 무신사를 비롯한 여러 대형 패션 플랫폼에서 오트리를 판매하고 있으며 인기 많은 컬러와 사이즈는 현재 resell을 통해서만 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의 오트리는 다시 론칭된 지 3년밖에 안 되어 주력 상품인 메달리스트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현재 판매 중인 신발 제품은 메달리스트를 비롯해 달라스와 밤러츠 세 가지뿐이며 이중 메달리스트의 제품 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유의 레트로한 중창과 실루엣을 더해 여러가지 색상을 선보이고 있어 많은 이들이 찾고 있는 메달리스트는 적당히 날렵하면서도 둥그런 실루엣과 빈티지한 무드 덕분에 여러가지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신발로 손꼽힙니다. 원마일웨어의 대표 아이템 트레이닝 셋업은 물론이고 현재 가장 유행하고 있는 와이드 팬츠와의 궁합도 훌륭한 덕분에 city boy look을 비롯한 여러가지 스트리트 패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인기의 비결입니다. 러닝화로 시작해서 테니스화로 첫 번째 전성기를 누렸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파산을 맞이한 비극적인 브랜드. 그렇게 잊혀지고 20여 년의 시간이 지나 특유의 디자인 덕분에 기적적인 부활을 이뤄낸 브랜드 오트리. 한편의 드라마 같은 오트리의 역사가 오트리의 빈티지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신발을 넘어 의류까지 선보이기 시작하며 어렵게 맞이한 두 번째 전성기를 오랫동안 유지하려는 오트리의 노력에 응원을 보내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새로운 패션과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